Ew!
리고 ew!
Okay, hit that close your eyes. We go ew.
리고 ew! 밥 먹어요. 음, 맛있어.
Mm. Mm.
음, 맛있어.
Ah.
음, 씹어 먹어. 잘 씹어 먹어.
Mm-hmm.
음, 뭐 먹고 있어요?
김밥 and 두부.
두부. 이건 김밥이 아니라 그냥 밥이지, 밥.
Mm-hmm.
밥하고 두부하고 먹고 있는 거예요?
Yep.
야?
Water.
헉, 거기 손 넣지 마세요, 리고야.
Water, sorry.
손 넣지 마, 오케이?
Okay.
리고 안녕 해봐.
안녕.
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.
여기 보고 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음, 리고예요 해봐.
이거요.
오늘은 뭐 먹고 있어요, 리고?
김밥 밥.
김밥, 밥밥? 이거 밥이야. 밥하고 두부지.
Yeah.
이거 두부.
Yeah. Let me see.
그렇게 하면 안 보여요. 앉아요. 오늘은 그냥 우리 리고가 밥 먹는 모습? 먹방을 찍어봤어요. 리고, 그러지 마세요.
What? Sorry.
아니, 손 넣지 마요. 아까부터 손 넣지 말라니까. 똑바로 앉아. 일로 와요. 똑바로 앉아요. 여기다 말고 여기 카메라 보고 다음에 또 봐요 해봐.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
다음에 봐요.
카메라 여기 보고 다음에 또 봐요 해봐.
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안녕.